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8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아버지 영상 찍었고요. 함께 보실까요?
아, 민어가 아주 근래 싸고 저렴하고 좋습니다. 민어가 싱싱하고 단물치기라 좋아요. 단물치기라. 이런 가격은 없죠. 이런 가격이 어디서 나온다요? 참말로 국민 생선대합으로서의 가격이. 목포 제주산 민어 많이 주세요. 제가 중면 55번 하루이 판장입니다. 하루이 판장은 싱싱해 단물치기라 당일에 들어온 거 그것보다 단물치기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민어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졌고요. 3kg, 4kg대 민어 키로당 21,000원씩, 5kg 이상 민어는 키로당 26,000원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민어들이 평소에는 3만원, 35,000원, 4만원까지 나오고 있는데 정말 많이 떨어진 가격이고요. 민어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구워 드시거나 전부쳐 드시거나 횟감으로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선물들은 보통 지인께 선물 드리기가 너무 좋고요. 또는 보양식으로 부모님께 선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지리탕 맑은 국물이 아프신 분들에게도 너무 좋은데요. 지리탕 끓일 때는 특별한 거 넣을 것 없이 액젓이랑 뭐 간단한 야채류 해가지고 푹 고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미역줄기 있으면은 몇 가닥만 넣어주시면은 그렇게 몸보신에 좋으시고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민어 가격 많이 떨어진 지금 주문 주시고요. 네이버 쇼핑 목포 제주수산 민어 검색하셔서 카드 결제 가능하시고요. 또는 몇 킬로짜리 드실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